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월 12일 메이저리그 어메리칸리그 챔피언 결정 1차전 템파베이 대 휴스턴 경기 분석. 템파베이 선발 블레이크 스넬은 9월 30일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5.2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냈으나 이후 디비전 시리즈에서 양키스 상대로 5이닝 6피안타 4실점으로 패했다. 정규 시즌 11경기 4승 1패를 기록 중이며 포스트 시즌 1승 1패, 3.38 통산 포스트 시즌 5경기 1승 2패 2.81을 기록 중이다. 정규 시즌 원정에서 3승 1패의 성적으로 지난 시즌 상대전 한 경기에서 1패 7.50의 부진한 기록이 있다. 휴스턴 선발 발데스는 직전 두 경기 디비전 시리즈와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오클랜드 상대로 7이닝 2실점 승리, 미네소타 상대로 구원 등판 5이닝 무실점으로 2연승을 기록했다. 정규 시즌 11경기 5승 3패 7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고 9위로 상대를 윽박지르는 유형의 투수이며 특히 좌타자에게 강한 모습을 보였다. 지난 시즌 약점이었던 완급 조절과 변화구 제구에 대한 해결책을 찾으며 중요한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기록한 상황. 통산 포스트 시즌 2승 1.50, 정규 시즌 원정에서 2승 2패 3.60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양키스와 혈투 끝에 승리한 템파베이와 시즌 5할이 안되는 승률임에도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미네소타와 오클랜드를 꺾고 올라온 휴스턴의 어메리칸리그 챔피언 결정전 1차전이다. 챔피언 결정전은 휴식일 없이 최대 7일 연속 경기를 치르게 되면서 기본적인 투타 전력의 차이가 디비전 시리즈보다 표시가 많이 날 수밖에 없다. 템파베이는 올 시즌 40승 20패로 어메리칸리그 최고 승률을 기록했고 리그 최강의 불펜이 버티고 있어 중후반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다. 템파베이의 승리를 예상하며 템파베이 승보다 높은 배당은 마이너스 1.5 승리에 베팅할 것을 추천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